오늘도 맨발로 라오스 땅을 밟고 있습니다. 맨발 걷기 한국에서 제가 10개월 정도, 11개월 정도 하고 왔는데요. 11개월. 곧 이제 1년이 다 돼가네요. 자, 라오스에 와서 지금 이제 2주째. 한국에는 이미 제가 느끼기에는 이러다가 기독교인이라면은 직장도 구하기 어렵지 않겠는가, 그런 때가 안 오겠는가, 이런 생각도 들어요. 정말 우리 교회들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. 왜 세상에 이렇게 기독교인이라면은 수모를 당해야 되고 멸시를 당해야 되고 등을 돌려야 되는지. 왜 제가 이 말씀 드리느냐 하면은, 제가 한국에 가끔씩 귀국하면은 버스킹을 하고 싶어서 지정된 장소, 버스킹을 할 수 있는 장소라든지 어디 이런 데 공원 같은 데 나가서 찬양을 해보려고 하면은 대부분의 공원 관리자는 저를 제지합니다. 또 모든 조례가 그 규정상 규정을 만들어 놓기를 종교행위 못하게 하고 정치행위 못하게 하고 이렇게 딱 막아놨습니다. 그래서 내가 그것을 설명을 하죠. 내가 하는 것은 종교행위라기보다는, 종교행위라는 것은 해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로는 뭐 포교활동이라든지 전도활동이라든지 설교라든지 예배라든지 뭐 이런 걸 아마 두고 금지를 했을 것 같다. 왜냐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. 우리나라의 기독교 인구가 이제는 뭐 1,000만 명 하는데 1,000만 명이 될란지도 모르겠네요. 1,000만 명 더 되겠죠. 그 이제 등록 교인이 그럴 거예요. 정말 믿음 있는 분들은 몇 명인지 알 수가 없고요. 그 숫자적으로 이미 우리나라는 민주주의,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, 자유민주주의라는 말은 다수결이 모든 것을 이끌 수 있다. 대통령도 한 명이라도 모자라면은 대통령이 안 되잖아요. <laughs> 법도 다수가 밀어붙이면 그 법도 바뀌잖아요. 헌법도. 무서운 겁니다. 무서운 거예요. 이거 인간 세상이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자기가 스스로 죽는 함정입니다. 왜냐하면 소수 중에 정말 정의를 가지고 있고 정말 올바른 정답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다수가 그냥 밀어붙이면은 소수를 죽여버려요.
그런 세상이에요. 뭐 왔다 갔다 합니다. 제가 지금 구시렁 타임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. 내가 딱 이때 되면은 예화를 드는 게 있어요. 우물 안에 개구리가 말입니다. 내 우물 안에만 살다가 바깥 세상으로 관심이 많아. 이 우물 안 바깥의 세상은 어떨까? 그 중에 이제 우물 안에 사는 개구리 중에 좀 특별히 뛰어난 머리가 있었겠죠. 그래서 이제 바깥 세상이 너무나 궁금해서 우물 밖으로 폴짝 뛰어나왔습니다. 와, 뛰어나와 보니까 세상이 얼마나 넓은지 정신이 없죠. 막 여기저기 쫓아다니다가 정신 못 차리고 막 구경하고 여기저기 쫓아다니다가 어쩌다가 가시에 눈을 찔렸어요. <laughs> 눈을 찔려가지고 그 눈이 실명되었습니다. 와, 그 실명되고 나니까 세상은 좋은데 내가 중심 못 차리고 쫓아다니다가 병신이 됐구나. 그런 생각으로 어느 정도 세상 구경하고 다시 이제 우물 안으로 돌아갔어요. 우물 안에 돌아가니까 자기 혼자만 병신이고 다른 사람들은 다 우물 안에 정상적으로 살잖아요. 그래서 이놈이 하는 말, 야, 니 어쩌다가 뭐 눈을 그렇게 됐어 이러니까 이놈이 하는 말이 뭐라고 하냐니, 야, 바깥에 나가보니까 우리 같이 눈을 두 개를 정상으로 가지고 있는 게 전부 다 이거 병신들이더라. 바깥 세상에 전부 다 눈이 내처럼 이렇더라. 한쪽 눈이 없더라. 그래가지고 그렇게 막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그래서 선동을 하는 겁니다. 눈 두 개 가지고 있는 병신이야. 빨리 눈 하나를 짝대기를 가지고 팍팍 쑤셔서 서로 쑤시게 해가지고 그 눈을 하나 빼버려야 우리가 넓은 세상에 나가서 정상적으로 살 수 있는 거야. <laughs> 그냥 웃으려고 하는 이야기. 그러니까 몽땅 그 우물 안에 개구리들이 서로 짝대기 갖고 서로 눈 쑤시기. 왜냐하면 세상이 그리 좋다니까 눈 하나 빼버리고도 가보고 싶다고. 에라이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지금 내가 웃으면서 한 예화. 세상이 이렇습니다. 세상이. 예? 자칫 잘못하면 말입니다. 앞선 자들이 자칫 잘못되면 이렇게 순진한 사람들 다 망쳐버려요. 짧게는 이 라오스에서 유튜브를 하고 라오스를 소개하는 분들, 여러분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우물안 개구리, 순진한 우물 개구리 다 병신 만들 수 있어요. 이거 예화로 들어서 그냥 내가 우스개로 말하는 거예요. 자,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지도자 잘못되면 그 나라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. 우리가 사는 인생길, 그 길지만은 않은데 어떤 족적을 남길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? 그냥 내 마음대로 내 마음 끌리는 대로 좋은 대로 뭐 편한 대로 뭐 즐거운 대로 뭐 유혹 받아가면서 그게 쾌락인 줄 알고 그게 무슨 행복인 줄 알고 쫓아가 보세요. 결국 그 길이 어디에 도착하는지. 저 같은 경우에는 세상 경험을 다 해본 사람입니다. 저는 사업으로 돈도 많이 벌어봤고 또 여러 다 말할 필요 없고 과거에 뭐 그리 안 해본 사람 아무도 없어요. 과거 이야기하는 것은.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그 모든 것을 겪고 나니까 헛되고 헛된 거다. 정말 헛된 짓이다. 최근에 어느 스님이 유튜브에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기독교인들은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. 왜? 아, 천국이 그래 좋다는데 왜 안 가려고 그러냐는 거예요. 예? 왜 천국을 천천히 가려고 그러냐. 그 말 듣고도 싸지 뭐. 예? 입술로 그렇게 천국을 전하시는 여러분 자신이 어때요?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선교사나 모든 그 앞선 자들 천국을 전하십니까? 전하면서 본인 천국 갈 준비되어 있거나 준비되어 있고 가고 싶어 하십니까? 오늘 가자면 가시겠습니까? 아니, 가자면 갈 수밖에 없겠지만 오늘 본인이 갈 수 있는 그런 확신을 갖고 준비돼서 그렇게 오늘 삶이 마지막이라고 살아가느냐 말이에요. 줄여야 되겠다. 영상이 많이 길어졌을 것 같아. 다시 이제 막 뒤범벅 섞어 놓은 거 정리를 한번 해봅니다. 첫째, 라오스에 계신 우리 교민들, 교민도 아니죠. 그냥 놀러 온 사람들. 교민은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제가 볼 때는 참 열심히 사세요. 교민 사회는 제대로 좀 이제 자리가 잡혀 있는 것 같은데, 요 근래에 갑자기 그 유튜버들 때문에 그냥 라오스에 어떻게 좀 재미를 즐겨볼까 하는 그렇게 오신 분들, 그렇게 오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절대 그러지 마세요. 여기는 후진국인데 순진합니다. 이분들을 우리가 잘 이끌어줘서 잘 살 수 있는 그런 길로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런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마음 가지고 오세요. 지금 와 계신 분들도 지금 삶을 바꾸세요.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곧 망할 것입니다. 곧 병들 것입니다. 곧 문제가 됩니다. 곧 여러분들은 오고 갈 데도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. 심각합니다. 저는 많은 경험을 해봤어요. 저는 많이 눈으로 봐왔습니다. 곧 이 나라에서 많은 범죄가 일어나기 전에 많은 처벌을 받고 구속당하고 추방당하고 그렇게 되기 전에 정신 차려야 됩니다. 지금이라도 이 나라의 법이 어떤지 좀 아시고 위법되지 않도록 조심해서, 법이 중요한 거 아닙니다. 여러분 양심을 생각하시고 내가 이 나이에 어떻게 남은 삶을 살아야 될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라. 라오스가 현실이 이랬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믿는 자들이, 앞선 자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우리가 많이 여기에 관심 갖고 좀 또 저도 조심스럽네요. 어쨌든 여유가 있으시면 이런 데 와서 이 자연 속에 사시면서 가난한 이웃들, 저분들도 구원의 대상이잖아요. 그분들한테 우리가 말이 통해서 뭐 복음을 전할 입장은 아니지만은 행동으로 선한 이웃이 되도록 보여주면, 또 그분들한테 희망을 보여주면 그분들이 나중에 느낌이 있겠죠. 그 이왕 살아가시는 남은 삶을 뭐 여기서 계속 사시기는 어려울 거예요. 한국에서 좀 어려운 시기 여기 와서도 좀 쉬시고 그러면서 가난한 이웃을 섬겨주기도 하고, 그렇게 노후를 사시면은 본인의 건강에도 유익할 것이고 또 보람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습니다. 앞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잖아요. 제가 선교사가 된 이유, 그냥 조선족 전도사 한 분인 저를 당신이 선교사 아니면 여기 선교사가 없다는 바람에 그냥 선교사가 된 거예요. 그렇게 이제 또 선교적인 삶을 사니까 인정을 받아서 제가 선교사로 대우를 받고 있는데 늘 그럴 때마다 제 마음은 늘 불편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 이 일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해야 될 일이잖아요. 누구나 다 해야 될 일.
오늘날 크리스찬들은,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 선교사입니다. 다 제사장이고. 예, 여러분들 선교사면 감당해야 돼요. 저같이. 저도 마찬가지잖아요. 자격이 없어요. 세상 자격이 없습니다. 그런 위치에 있지도 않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시고, 제가 순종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아, 저 사람 선교사다, 이렇게 인정받는 거죠. 인정하는 거죠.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삶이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. 이런 삶이 곧 삶 자체가 예배입니다. 삶 자체가 찬양입니다. 삶 자체가 기도입니다. 할렐루야. 네, 벌써 집에 돌아왔네요. 물론 편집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편집하지 않고 전하지 못하는 현실이 안타까울 뿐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나 떨어져 있습니다. 앞으로 우리 설 자리조차 어려워지지 않겠는가. 대한민국 땅에서 말입니다. 대한민국 땅에서 교회가 변하지 않으면 앞으로 예배를 자유롭게 드리지 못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. 경고합니다. 네. 조금만 더 가다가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내어놓고 말하지 못하는, 오히려 그렇게 하면은 불리해지고 불합리해지고 핍박을 받는 그런 때가 이대로 가면 곧 옵니다. 정신 차리고 일어서서 다시 회복을 위해서 회개하시고 기도하셔야 될 시기다, 이런 생각입니다. 동의하시는 분은 좋아요, 구독, 좀 댓글 좀 남겨주시고, 그래야 자꾸만 전해져 나간단 말입니다. 우리만 자꾸 그냥 보고 나갔다 들어갔다 하면은 다른 분들한테 영향이 없어요. 그 영향력을 끼칠 수 없습니다. 들어오신 분이 구독도 안 하신 분은 해주시고, 그 다음 좋아요도 눌러주시고, 그 다음 댓글에도 뭐 짧은 것 아무거나도 아멘이라든지 뭐 감사합니다라든지 아무 글이라도 한 칸씩 남겨주시면 그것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한테 이 영상이 소개됩니다. 아셨죠? 우리 모두 승리합시다. 저기가 우리 집입니다. 다 왔습니다. 할렐루야.
지난번 우리 목장 마을 학교를 방문했을 때 그 마을 주민들이 저에게 말했던 게 있고 또 나이반이 지나가면서 무슨 말을 했는데 그걸 제가 이제 그 직원을 통해서 물었어요. 우리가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물었더니만은 나이반이 소식이 왔습니다. 그 제가 이제 우리를 돕는 통역하는 학생한테 제가 물어서 그 지금 이제 문서를 받았는데 뭐냐면 학교 담장을 쌓는 것하고 그다음 학교 운동장 안에 배수구 물이 고이는데 그 배수구를 하는 하고 두 가지에 대한 그 사업을 진행 중인데 지금 공사를 진행 중인데 협조를 요청한다 이런 내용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게 지금 먼저 그 견적이 하나가 나왔어요. 재료비가 얼마 들어간다가 나왔는데 이 내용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공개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좀 관심 갖고 이 우리 목장 가난한 그 농촌 마을에 소학교 하나가 있는데 그 학교 담장하고 그다음 학교 운동장에 물이 고이는 그 배수로 문제 요걸 해결하는데 같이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내용을 정리해서 올리겠습니다. 기도 부탁드립니다.